이번 시간에는 회원의 상품 잔여 횟수가 남았는데 상품이 보이지 않는 경우 해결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서 회원 이름을 검색해 예약을 할 수 없다는 이용권이 목록에 보이는지 확인을 하고, 그렇지 않다면 이용 중 옆에 있는 만료 버튼을 눌러 혹시 사용기간이 만료가 된 건 아닌지 만료 날짜를 확인합니다. 만료일이 지난 상품은 예약과 사용이 불가하므로 만료 해제를 시킬 상품 앞에 체크 표시를 누르고 우측 하단의 만료 해제 버튼을 눌러 사유와 담당자를 입력해 만료 해제를 풀어줍니다. 다시 이용 중 버튼을 눌러 화면을 현재 레슨권 보유 현황으로 이동해 만료 해제한 이용권 앞에 체크 표시를 다시 누른 후 기간 변경을 클릭해 만료일자 날짜를 재설정하면 되겠습니다.